만나서도
대단한 사람이야.
하염없이 이제는 싫어
예.
날라갔네. 재밌게
와! 올려, 올려. 아하, 여러분 몸매 갖고 사람 평가하지 마세요. 이 사람이 몸매 봐서는 씨름 선수나 유도 선수, 레슬링 선수 같지 않습니까? 이 몸으로 이 날렵한 춤을 출 수 있다는 것. 자, 두 사람의 대결 궁금합니다. 이야. 자, 자, 자. 대림 사단이 다 됐는데 빙글빙글 빙글면서 여자분들의 표정이 저런 놈한테 한번 걸려봤으면 좋겠다는 표정으로 다 지켜보고 계시고. 자, 과연 누가 이겼을까요? 우리가 못 맞춰나요? 여기 된다 박수! 여기 된다 박수! 여기 된다 박수! 여기 된다 박수! 야, 이 박빙이 여기 된다 박수! 여기 된다 박수!
헷갈려 이제.
어디가 이겼나요? 야, 이런 경우는 진짜. 얘다 박수! 얘다 박수! 아, 아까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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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워. 두 개가 차. 아, 기다려봐요. 도전자!
오, 저 아저씨 나갔어.
<laughs> 네, 예시. 엄마, 켜!
그만! 탈락! 체조, 그건 체조예요, 체조. 자, 애 잃어버린 엄마, 애가 엄마를 잊어버렸답니다. 엄마 빨리 나와! 아버지! 엄마 불러봐. 엄마 빨리 와, 엄마. 시우! 시우 엄마! 시우 엄마! 시우 엄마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엄마, 저 70 맞게 애가 엄마를 잊어버렸어. 자, 도전자! 없습니까? 네, 이리 없어요. 자, 음악 큐! 그만! 얼른 와, 얼른 와. 아, 특히 오늘 그 아랫도리가 쓸만하네요, 여기는. 아하. 뭐 여러분들 얼굴 볼 필요 없어요. 요 부분을 춤 좀 해보면 아주 춤이 여기보다는 훨씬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자, 두 사람의 대결 2성 3성을 해야 돼요. 자, 두 사람의 대결 음악 큐!
하는
아하!
싫어 난 혼자
아하! 아, 조금 더! 아, 좋아!
알고 있었어. 우리 사랑 끝나는 날 하늘이 용서할 리 없으니까.
그만! 하하, 신체적인 그런 게 있나? 여기는 뻗어 뻗어다니고 따닥 따닥 탁탁탁 부드러운데 여기는 에야 디어 에라 디어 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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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데 여기는 콩따닥딱 콩짝짝짝 콩딱. 이래서 남자가 배가 나오면 안 되고 살을 찌면 안 된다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. 예? 이건 힘 조절하면 에라 디어 에라 디어 콩따닥 삐야 삐야 콩따닥 삐야 삐야 어디가 좋겠습니까? <laughs> 내가 애들이 있어 더 이상 얘기 안 할래. 알겠지요? 남편들 뱃살을 빼야 되는 이유 여기에 있는 겁니다. 남성들이여 반성하시라. 이 상태로 에라 디어 에라 디어 하면 안 된다. 이게 콩다락딱 삐야 삐야 고요 고요 콩다락딱 삐야 삐야 콩다락딱 삐야 삐야 콩다락딱 삐야. 뱃살 빼란 말이에요. 안 된다.